아, 안녕하세요. 네, 저는 고려대학교 십칠 학번 홍지환이라고 합니다.
네.
네.
아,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미디어학부 십팔 학번 전예진입니다.
아, 네.
네, 두 분도 소개해 주시죠.
저는 뿌리침 소속인 활동명 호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도 뿌리침 소속인 철학과 사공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두 분 모두 뿌리침을 언급을 하셨는데 뿌리침이 뭔가요?
아, 뿌리침은 이제 고려대학교 비거니즘 동아리로서 이제 십육 년도부터 이제 채식인 네트워크로 시작을 했다가
정확하게.
음,
이제 좀 더 발전이 돼서 뿌리, 비거니즘 동아리로 이제 자리를 잡았고요. 그리고 이제 뿌리침이라는 게 뜻이 뭐냐면 이제 뿌리, 그러니까 식물의 뿌리 이거를 강조를 하고 그리고 육식 문화를 뿌리친다 이거를 네, 말을 하는 건데 사실 확실치 않아요.
네. 음. 아, 아, 확실치 않아요.
<laughs> 왜냐면 처음 지으셨던 분이 이제 안 계셔서
아, 예.
아, 전에 전에
음.
네, 전에 전에 들어서
들어서. <laughs> 음, 그렇군요.
음.
네.
근데 활동명도 따로 있으시네요?
음. 그러게요.
아, 저희는 그 활동하고 싶은 이름으로 활동하고 싶은 사람은 이름을 그렇게 하고 저도 호해 이런 식으로
아,
음.
아니면 그냥 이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름으로 하고
음.
어.
혹시 죄송하지만 그 호해가 어떤 뜻인지 좀.
뜻은 없어요.
아, 뜻은 없어요?
네.
아.
와! 이제 드디어 먹는 건가요?
아, 이거 냄새가 너무 좋은데요, 이거?
네,
빨리 먹어볼까요?
아니, 그, 그럴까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혹시 두 분은 어떻게 비거니즘을 시작하게 되셨어요?
저도 되게 그거 궁금해요.
저는 원래 환경 문제에 대해 관심이 많았거든요.
음.
그래서 환경 문제에 대해서 공부를 조금 하다가 육식을 하는 거, 그러니까 그 생산된 고기를 먹는 게 환경 문제에 되게 심각한 그런 피해를 끼친다는 거를 알게 됐는데, 그 뒤로 그런 걸 먹을 때마다 계속 그런 불편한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내가 그걸 알고 있는데 이걸 계속 먹어도 될까? 그러면서 고민을 좀 오랫동안 하다가 음, 결국에 뭔가 이걸 불편하게 느끼면서 먹는 것보다 차라리 내가 먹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안 먹기 시작했고, 그 뒤로 동물권에 대해서 관심 많이 가지면서 뭔가 아, 내가 이렇게 잔인하게 생산된 그런 공장식으로 도축된 동물들을 내가 먹는 게 어, 좋지 않은 거구나라고 느끼게 되면서 실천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이 친구랑 그 순서가 반대인데 동물권에 먼저 관심을 가지고 그다음에 환경권에 관심을 가졌는데 그 처음에 어떤 영상을 봤는데 그게 어떤 영상이었냐면 그 아기 소가 어미소한테 젖을 먹으려고 가는데 여기 위에 스파이크 같은 걸 붙여놓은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아기소가 이렇게 머리를 들면 어미소를 찔러서 어미소가 아기소를 밀어내게 만든. 근데 그런 걸 보고 되게 비윤리적이고 하면 안 될 짓이구나라고 처음에 느껴서 그 처음에 그렇게 채식을 시작을 했고요.
어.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관심을 계속 가져가다 보니까 이게 이 육식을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탄소 배출이나 이런 거에도 안 좋구나라는 걸 깨닫고 그때부터 이제 더 관심 가져서 이제 뿌리침도 하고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이런 말씀을 해주신 김에 또 질문을 드리자면 이게 그 비거니즘이 지향하는 가치에 대해서 좀 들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저희가 흔히 말, 내세우는 문구 중에 종차별주의를 철폐하자라는 말이 있는데요.
종차별주의.
네, 그러니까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강아지나 고양이 같은 반려동물로 여겨진 동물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사랑을 그런 표출하고 그런 동물들이 소중히 여기잖아요. 근데 사실 같은 동물인 소나 돼지에 대해서는 그냥 음식으로 치부하기 때문에 사실 논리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이거는 어떤 종에게만 그런 차별적인 사랑을 주고 어떤 종에게는 그런 걸 주지 않고 이 종을 착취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종차별주의를 철폐하자라는 문구도 있고, 어, 모든 형태의 차별에 대해, 모든 형태의 혐오에 대해 반대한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 어, 동물을 착취하는 과정, 뭔가 우유를 생산하거나 아니면 계란을 생산하는 과정에서도 어, 수병아리를 다 죽여버리고 그 어미소에게서 새끼 송아지를 떼내서 그런 젖을 착취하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냥 동물권만 관련된 것이 아니라 뭔가 여성주의 문제나 다른 그런 담론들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런 모든 종류의 혐오에 대해서 반대한다라는 문구를 지향합니다.
어.
문구를 지향합니다.
지향하고 네.
그런 가치를 지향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뭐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 비거니즘을 이제 하시기로 한 선택이 그러니까 뭐 식습 식생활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생활 습관에도 좀 영향을 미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네.
비거니즘을 실천하기 이전과 비교했을 때 가장 많이 변했다? 이런 생활 패턴이
음,
음.
뭐가 있을까요?
일단 식습관이 제일 많이 변했고 회식을 하더라도 약간 몰아요. 사람들을.
음.
전집 가자 이렇게. <laughs> 감자전 먹자 이렇게 몰아요.
음. 음.
아니면은 나 먹을 거 하나만 시켜줘 약간 이런 식으로.
음.
그런 식으로 몰고 아니면은 화장품 같은 거 살 때도 적어도 동물 실험을 하지 않는 회사의 화장품을 쓰자. 이 정도? 음.
음.
이제 비거니즘을 실천하게 되면서 뭔가 새로운 물건을 막 사들이는 거. 그러니까 사실 궁극적으로 쓰레기를 만드는 행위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물건을 많이 사지 않으려고 하고, 사려면 최대한 빈티지 제품을 사기도 하고, 그리고 또 뭐 말했듯이 비건 뷰티 제품 그런 걸 사려고 하기도 하고, 쓰레기 자체를 줄이기 위해서 고민을 많이 해요.
비거니즘 실천하기 위해서 채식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근데 처음에 이제 실천한다고 마음을 먹고 주변 사람들한테 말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음. 음.
아무래도 주변에는 비채식인이 더 많으니까 좀 다른 사람이 어떻게 나를 바라볼까?
음.
막 좀 눈치 보였을 것 같은데
음.
맞아요.
어떠셨어요?
어, 되게 주변 분들의 반응이 극명하게 갈렸어요.
음.
부정적인 반응 중에는 아, 왜 그 맛있는 걸 왜 안 먹냐, 아니면 뭐 왜 착한 척하냐, 아니면 왜 이렇게 그 별나게 행동하냐, 이런 말도 많이 들었고, 뭐.
음. 아, 그럼 혹시 말이 나온 김에 그렇게 오해 혹은 편견이 담긴 말들을 이렇게 들어보신 경험을 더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
많죠. <laughs> 엄청 많은데.
<laughs> 네.
네, 진짜 많아요.
네.
근데 막 되게 간단한 걸로 하면은 채식하면 살찌겠다, 채식하면 살 빠지겠다.
<laughs> 네.
둘 다 들어요.
음.
둘 다 들어요.
어.
근데 채식해서 살이 찌든 살이 빠지든 그게 다 채식 탓이라고 말을 해요.
네.
음, 맞아요.
네.
음.
주로 건강 관련해서 그런 게 되게 많고 아니면은 뭐 너 예민해졌다 이런 말도 엄청 많이 듣고 아닌데 저 둔해졌거든요.
건강. 어.
근데
아.
되려 그런 공격성을 막 표출하기도 해요. 제가 채식을 한다는 게 남들에게 채식을 강요하는 건 절대 아닌데, 아, 나는 그런 거 절대 못하겠다.
네.
근데 저는 하라고 한 적이 없는데 이렇게.
아, <laughs> 없는데 난 못하겠다.
그리고 막 그런 거 있어요.
어.
막 어, 너만 너만 안 먹으면 됐지 왜 강요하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전집 같이 가자고 막 한다고 했잖아요.
음.
근데 그거는 이제 웬만해서 물론 같이 채식하면 좋죠. 근데 제가 먹을 게 너무 없으니까 그런 것도 큰데 근데 아 나는 고기 먹고 싶은데 왜 너는 너만 안 먹으면 됐지 우리까지 고깃집 못 가게 하냐 뭐 이런 말도 엄청 많이 듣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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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회적인 편견이 아직 있는 것과 동시에 또 사람들이 아직 비거니즘을 많이 알지 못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렇죠.
네.
네, 맞아요.
그런 점에서 뭔가 비거니즘을 실천하시면서 좋은 점에 대해서 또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소화가 잘 돼요. 많이 먹으면 부대끼잖아요. 근데 저 원래 양이 되게 적었는데 채식하고 한 번에 두 번, 이 인분씩 먹고 막 그러거든요.
네, 맞아요. 음.
근데 그래도 속이 안 부대끼고 좋고 그리고 뭔가 사회에 기여를 하고 있다는 뿌듯함.
음.
저 좋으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이제 운동이니까요.
그쵸.
음.
음.
저는 뭔가 제가 아는 거랑 행동하는 게 다르면 그게 제 스스로 되게 스트레스로 다가오거든요.
네.
이제 제가 어떤 사실들을 알고 그거를 이제 실천할 수 있을 때 느끼는 그런 편안함과 해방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뿌리침에서 그 고려대학교 비거니즘을 지향하시는 분들의 권리와 그 동물권 보장을 위해 힘쓰시고 있다고 들었어요.
그 밖에도 이제 대학생 비거니즘 분들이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그 학생회관 카페 오르고라고 있는데 거기 두유 옵션이 저희가 활동을 해서 이제 추가가 된 거거든요.
네네네.
음.
그거랑 안암 채식 찌라시 지도라고 페이스북 페이지 가면 있는데 저희가 이제 먹을 게 필요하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그런 거 정리해놓은 페이지 아니면은 직접 발굴도 해요.
음.
그래서 하려고 또 하는 게 안암 상권 비건 friendly zone 만들기라고 비건 메뉴판이라고 아예 따로 만들거나 아니면은 이제 비건 스티커라도 붙인다던가 아니면 여기는 뭐 비건 가능한 식당입니다 이렇게 한다던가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고요.
음. 어.
아, 그리고 저희 활동 중에 그런 것도 해요. 총학생회 이제 선본이 나오면 거기에 이제 질의서를 보내거든요.
이번에 총학 질문에 추가된 내용 중에 하나가 기존에는 식에 관해서만 질문을 했었는데 그런 총학에서 주최하는 행사 같은 것을 열 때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 다회용품 사용을 독려할 거냐 이런 내용이랑 얼마나 이런 행사들을 친환경적으로 쓰레기 없이 그 진행할 의사가 있는지 그런 거를 질문함으로써 그런 거에 대해서 총학생회는 물론 그걸 읽는 사람들에게 인식을 시켜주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학생 비거니즘 동아리 네트워크가 있어요. 비온대라고 비거니즘을 온 대학입니다. 비온대인데 거기 다른 소속 동아리들은 이제 뭐 책도 쓰고요.
음.
비거니즘 관련해서 아니면 이제 연합해서 집회도 나가고 예를 들어서 개식용 철폐 집회 이런 거 동물해방 물결이라는 단체에서 하는 집회가 있는데 거기서도 나가고 하고 뭐 그렇습니다.
음. 또 대학교에 막 입학한 새내기 그 비거니즘 실천자분들과 그 비거니즘을 실천하려고 하는 대학생들이 정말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인 것 같아요.
네.
네.
개인적으로 티라미수를 정말 좋아하는데 어떤 맛일지.
초코 냄새.
우와.
음,
음.
음.
별로 큰 차이가 안.
음.
음.
그냥 똑같은데요?
되게 고소해요.
음. 맛있다. <laughs> 아니 진짜 비건 음식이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어요.
뭔가 비건 음식하면 뭐 샐러드 이런 거를 생각하기 좀 십상인데 그런 게 뭔가 어떻게 보면 또 편견이지 않을까.
샐러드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뭔가 흔히 말하는 식물의 이미지가 샐러드이기 때문에 사실 비건하면 어, 샐러드 먹으면 되겠네 이런 말 많이 듣거든요.
네. 네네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샐러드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샐러드만으로 생활할 수 없기 때문에 <laughs>
음.
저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이제 조금이나마 실천할 수 있는 첫 번째 단계라고 해야 될까요?
음, 음.
그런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카페에 가서 일회용품 빠- 빨대를 최대한 쓰지 않는 거, 그리고 또 실생활에서 쓰레기를 최대한 만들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거,
음.
음.
그런 환경을 위한 비거니즘의 실천 일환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뭐 채식을 처음 시작하시는데 조금 부담스러우시다면 그 Meat Free Monday라는 게 있어요.
음.
그게 어떤 운동이냐면 월요일마다 고기를 먹지 않는 거. 이거 누가 시작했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여튼 뭐 그런
음.
폴 맥카트니.
사람이 폴 맥카트니입니까?
음.
여튼 폴, 폴 맥카트니가 시작을 했는데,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한 명의 완벽한 비건보다 각자의 다리에서 모두가 실천하는 게 더 맞는 방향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거부터 조금씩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두 분과 이야기를 정말 많이 나눠봤는데 그 비거니즘에 대해 알아가는 정말 귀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또 고려대학교 동아리 뿌리침에서 활동하시다 보니까 지금 대학생 비거니즘을 신-, 실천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생활을 하시고 활동을 하는지 알 수 있었던 기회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오늘 뭐 토크를 하셨던 소감 혹은 그 시청자분들께 뭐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은 지금 자유롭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채식이라는 거를 실천하는 게 뭔가 되게 많은 그런 name이 붙어서 부담스럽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거고 생각보다 쉬운 거니까 조금 조금씩 작게 작게나마 실천하는 것도 뭔가 이 세상을 위해 큰 도움이 된다는 거 다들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각자의 자리에서 할 수 있는 만큼 운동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다시 한번 비건의, 비거니즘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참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럼 저희는 이만 여기서 마, 마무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출연해주신 성수님 그리고 호혜님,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I'm in your but I have to stay afloat.
감사합니다.
It's not easy, Be a person you don't want. Can somebody say me other thing I'm going to do? Going to do.